아무튼
형진이는 몇 개 치더나?
스윙하십시오. 레디.
80개.
목표 지점까지
80개?
응.
높이
필드 싱글이네.
걔 싱글은 쳤대?
음, 형제 친구는 79개,
와우.
와, 96개 쳐.
종우는?
96개.
배기에서 많은 성장을 했네.
경돈이 80.
난 84개.
백이 숙제. 야, 좀, 음.
근데 형, 형진이랑 뭐 그 친구들 나 황영규라는 친구 그때 한번 같이 쳤었거든.
두 번째 치는 거야?
어. 근데 와, 나, 나 드라이버가 진짜 좋다고.
뭐? 와.
어, 비거리는 내가 그 친구 싱글 친 친구한테 와, 진짜 역시 드라이브 이 골프는 숏 게임이라고.
음, 음.
나랑 드라이버 비거리가 50m씩 차이 나는데 어, 그거를 싱글 친다고 막 칭찬 막 해줬지.
그걸 메꿨어.
깠네.
그랬지.
야, 공, 야, 백스핀이 없어.
오.
네가 그러면 거리 뭐 정확도 드라이버는 채.
걸. 어, 정확 종우가 놀래더라.
다 잡은 거지.
종우가 놀래.
양손 표정님 스윙하십시오.
야, 우리 종우 이제 뭐 하나, 뭐 하나 좀 뿜뿜 해줘.
레디. 지역 목표 잘 보고 스윙하세요.
이러다 골프 때려친다 그러겠어.
캐디도 놀래더라.
종우 치는 거?
나, 나, 나 드라이버 드라이버 보여주는.
레디.
우와!
잘 쳤다.
아, 좋다.
진짜 잘 쳤다.
65. 발사각만,
아쉽다. 그 뭐 그 놈의 발사각은 한
발사각만 이뻤으면.
네크플로님 스윙하십시오.
10년 넘은 것 같다.
레디.
얘기한 게.
연습 스윙 하신 같이 치시면
야, 경돈이랑 5m 차이밖에 안 나.
어, 나는 뒤로 제껴지면서 방향만 똑바로 못 냈어.
좋습니다.
아, 나는 지금 50% 에임으로 치고 있어.
어, 나는 45%.
<laughs> 난 손가락 두 개 잡고 치고 있어.
나는 치면서 몸이 제껴져서 손가락 힘 다 뺐어.
이 개새끼들.
아이고.
얘 좀 봐.
어우, 야. 경돈이랑 똑같이 치네, 제껴진 애랑.
힘들다, 힘들어.
야, 경기는 쇼게임이지.
깜짝이야 공략거리를
그렇지.
나 지금 똑바로 3m짜리 퍼팅 놓친 거 아니야, 버디 찬스.
확인하세요.
야, 그립 다 썼냐?
레디.
어?
그립.
그립을 다 쓰다니?
경돈이 갖고 다니던 그립 있잖아.
그리?
뭐, 뭔지 몰라.
어, 뭐 집에 찾아보면 뭐 몇 개 남긴 했을걸?
나 하나 갈아줘. 얘는 살
응.
나이스!
때부터 그립이
와우!
응. 왜 손에 안 맞아?
아니 만져봐.
홀컵에 최대한 붙여보세요.
싸구려 그립이야.
내 것도 싸구려 그립이야.
이거보단 낫지 않을까?
레디.
그냥 갈, 갈까? 얼마 안 하는데?
아니 뭐 그거 갈면 가는데 나도 뭐 쓸 일이 없으니까 원래 그거 세트 싹 다 갈라고 했었는데 뭐 그렇게 하지 않았었으니까 그냥 저 채를 사버렸잖아.
어.
그립을 안 갈고 채를 바꿨구나.
응. 어, 내
네가 all new M2냐?
아니? 그냥 M2. 올린지 뭔지 모르겠어.
나이스 들어간 거 아니야? 야 오늘
감이 좋으시네요.
아, 좋은데?
용욱이한테 골프존에선 안 졌는데 오늘 <laughs> 카프에서 지는 거 아니야?
그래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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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1.6이야. 나 오늘 저기 concede 1m로 바꿨어 용욱아.
음.
퍼터 많이 치라고. 그리고 여기 맵, 너 아까 몇 바로 했어? 빠름으로 했어?
몇 바.
빠름이야 지금.
음.
골프조 몇 바보다는 살짝 느리고, 그러니까 그 중간이야.
음.
야 오늘 뭐 이거 경돈이랑 그 저기 5언더 칠 때 그 느낌인데?
이놈의 백스핀 8천? 와우.
경돈이가 제일 먼저 치네 항상 퍼터는.
드라이, 드라이버 말고는
독일 푸른곰님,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컵 이상 보세요.
네이커.
드라이버랑 퍼터 잘하면 끝난 거 아니야?
음.
끝났지. 중간에 벙커만 안 빠져.
잃을 게 없네.
0.3.
어 이번에 좀 이상했어.
헐. 10분 거야 지금?
뭔가 뭔가
경도야 지금 몇 번 붙였어?
어?
몇 포 붙였어 좀 전에?
독일 푸른곰님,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.
10을 10을 치면서 50으로 위를 때리려고 쳤는데
밀어? 아, 안 밀렸구나 제대로.
경돈이 오시로 퍼터 친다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종우가 되게 좋아해. 오시 준다고 그러면 실수가 좀 늘더라고.
그게 잘 맞으면 확실히 몇 바퀴 더 가긴 하는 것 같은데.
음. 그게 정확. 아 이거 봐.
Oh my god.
Oh my god. Oh my god.
My god.
드라이버 제일 멀리 쳐.
항상 버디 다음 홀이 조심해야 돼.
아 어렵다 근데.
아 이번 이번엔 너무 실수했다.
양손피디님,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4컵 이상 보세요.
어, 컵을 너무 많이 맞았어.
여기 가운데가 세컵 정도지.
어, 그리고 여기, 여기서는 홀컵 중앙에서부터 세줘.
아, 근데 나 사실 잘 모르겠다 저.
일단은 concede로 가보자.
그러니까 골프존에 비해서 반컵 정도를 덜 봐야 돼.
메트플로님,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반을 받습니다.
음. 우리가 좀 세게 치는 편이긴 하지. 난 아직 그 찬스가 안 나고 있어. 그 짧은 거를 세게 치는 거.
음. 그게 찬스인지는 모르겠다. 내리막 퍼팅을 해야 되는데 공략을 잘못했다.
와.
내가 꼴찌야?
이번 판만, 이번 판만.